예, 오늘도 꼭 필요한 십 분 함께 하겠습니다. 예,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시편 십삼 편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저를 이기었다 할까 하오며 내가 요동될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였사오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나를 후대하심이로다. 아멘. 여기 다윗은 고통 중에 있다고 호소하고 있어요. 얼마나 이것이 고통스러운지 정말 견디기가 힘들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도의 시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예, 이 말의 뉘앙스를 잘 느끼실 수 있겠죠. 무려 이 어느 때까지니까 라는 말이 네 번이나 반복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일 절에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영영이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언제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예, 여기 보면은 어, 다윗은 마치 예, 하나님과 예, 문제가 있는 것 같은 이 고통을 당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과 마치 끊어진 것 같다 하는 거지요. 이러한 고통이 언제 끝나겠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이 절에도 내가 나의 영혼에 경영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그러니까 자기 안에 고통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을 내가 지금 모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번민이 있고 그 마음에 근심이 있고, 그리고 이와 같은 번민과 근심이 언제까지 계속되겠는가, 이렇게 다윗이 호소하고 있는 겁니다. 또 계속해서 보면 내 원수가 나를 쳐서 자긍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예, 이번에는 예, 원수가 등장을 하죠. 원수가 괴롭힌다 하는 거죠. 이 원수의 괴롭힘이 또한 어느 때까지 계속되겠습니까? 어, 이렇게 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에도 그렇고 또, 어, 외부적으로 볼 때 또 원수들의 모습도 그렇고, 그죠? 온통 예, 고통과 견디기 힘든 일들로, 어, 둘러싸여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처럼 더 이상 견디기 힘든 이런 고통이, 예, 끝이 보이지 않는 이 고통이 자신에게 있다 하는 것을 이제 호소하고, 어, 있습니다. 어, 여러분, 어, 이런 내용을 볼 때 우리가 혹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도요, 에, 이런 식의 기도가 있을 수 있는가 하는 거지요. 예, 하나님을 믿는 자도요, 여러분, 끝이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이런 고통 중에 있을 수 있고요. 또 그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어떤 분들은 예수를 믿으면 이제 더 이상 어떤 근심이나 고통이 없고요. 또 절망도 없는, 에, 그렇게 되는 삶을 사는 줄 아는 분들이, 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이지, 우리가 정말 아무 죄도 짓지 않고 아무 흠도 없고 어떤 갈등도 걱정도 삶의 고통도 이런 것들이 전혀 없는 그런 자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아도요, 우리 마음속에는 여전히 죄의 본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이것은 뭐과 같은가 하면은요, 범죄자가 예를 들어서 옥에서 사면을 당하게 돼서 풀려나게 돼도, 그 사람이 자유자가 되었지만 그러나 아직까지 그 몸에 죄의 습관이 남아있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성도에게도요, 이처럼 견디기 힘든 고통도 있을 수 있고요. 또 근심과 걱정, 갈등 이런 것들이 얼마든지 찾아옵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성도의 삶이 그저 끝나는 건 아니죠. 성도에게는 다른 것이 있습니다. 이런 근심과 고통이요, 결코 성도를 삼키지 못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그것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같은 일들을 동일하게 우리를 위해서 친히 체휼하셨습니다. 체휼하셨다는 것은요, 그 처지를 다 겪고 이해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고통과 번민, 근심을요, 예수님은 다 아십니다. 그것을 단지 지식적으로 아시는 것이 아니라요, 그 모든 것을 친히 예수님께서 아시고 그것을 자기의 것으로 지셨습니다. 악한 영의 시험도 예수님께서는 받으셨고요. 결코 시험을 받지 않으셔도 되는 우리 그리스도신데요. 그 시험을 다 받으셨습니다. 또 세상의 조롱을 받지 않아도 되시는 분인데 세상의 온갖 조롱과 배척을 다 받으셨습니다. 또 제자들로부터 배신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더욱 기가 막힌 것은 저주의 죽음, 십자가의 죽음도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고통도 받으신 것입니다. 이처럼 참으로 아무 죄가 없으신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마치 죄인인 것처럼 그 모든 것들을 경험하시고 그것들을, 그 죄의 짐을 친히 예수님께서 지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가? 어떻게 우리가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 가운데 있어도 그런 고통과 근심 속에 삼킴을 당하는 자가 되지 않을 수 있는가? 그것은요, 바로 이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루신 일로 인해서 우리가 담대히 이제 그러한 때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고통이 있다고 해도요, 그것이 결코 성도를 삼킬 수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혹시 하나님 앞에 지금 어느 때까지 이 일이 계속되겠습니까? 하는 호소를 하고 있는 중에 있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날 있다면요, 오늘 이 순간이야말로 우리가 은혜의 보좌 앞에요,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인 것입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그 절망과 그 고통의 순간이 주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하고 자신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길 수 있는 가장 복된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 우리가 많은 고통 중에 있습니다. 어느 분들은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고통과 때로는 근심에 쌓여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이, 바로 지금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복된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셔서 오늘도 이 모든 고통 속에서 오히려 힘을 내고 소망을 가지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가서 우리의 삶이 기쁨으로 소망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주셔서 저희들 부족하지만 그 고통과 연약함에 삼키우지 아니하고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도 담대히 나갈 수 있게 해주셨사오니 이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